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영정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정 하면 또 표준 영정이라는 것도 있죠. 그리고 영정사진이라는 것도 있다. 그리고 탱화라는 것이 있는데 이 영정의 정자와 탱화의 탱자가 같은 글자다. 발음은 다르지만 네, 그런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정은 우선에 그림자 영이다. 그림자, 그렇죠? 그리고 정은 그림 족자 정이다. 족자, 그림을 그린 족자다. 그래서 영정이라고 한다. 영은 이제 볕경자의 트럭삼이다. 볕경자, 그렇죠? 볕경자를 보면 날일자의 서울경자예요. 서울경이 이제 발음이 왔죠. 서울경이라는 것은 사실은 큰 건물을 얘기한다. 그래서 성마루에서 성처럼 산 큰 건물, 성마루에서 햇빛과 풍경을 보는 모양이다. 그래서 큰 볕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큰 볕이라는데 다시 트럭삼을 넣는다. 이것이 이제 그림자 영이다. 자, 큰 어떤 건물에 보면 햇살이 잘 비치면 그림자가 지겠죠. 그래서 밝은 햇빛에 으리어 나타나는 무늬, 그것이 그림자다. 이렇게 되겠죠. 네, 이 글자 속에서 볕경자를 뽑아낼 수 있고 또 볕경자 안에서 서울경자를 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은 이제 그림 족자다. 족자. 네. 수건근이다. 예, 족자라는 것은 뭐 예전에 뭐 비단 같은 것으로 이렇게 많이 만들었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수건근이다. 그리고 발음이 고들정자로 왔다. 곧다. 네. 자, 이 고들정이라는 것은 글자를 두 개로 나눌 수 있죠. 윗부분, 이것이 점복입니다. 점을 친다 할 때 점복이고, 아래는 조개패다. 네. 사실은 조개패지만은 원래 글자는 솥정이다. 솥이다. 그렇죠. 발이 세 개 있는 솥이다. 이 합쳐서 이제 정이다. 고들정이다. 솥에 재물을 삶아서 점을 치는 모양이다. 그러면 점깨가 바르게 나와야 된다. 그래서 바르다, 곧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림 족자인데, 그러면 영정, 뭔가 그림을 그린, 예, 그렇죠. 막 그런 족자 같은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전을 보니 사람의 얼굴을 그린 족자를 영정이라 한다. 그리고 또 요즘 많이 쓰기로는 장례에 있어서는 죽은 사람의 사진, 그렇죠? 그것은 영정이다. 또는 제사를 할 때 위패 대신해서는 사람의 얼굴을 그린 족자다. 그렇죠? 막 사진일 수도 있고 또 족자일 수도 있다. 사진은 사진 찍은 것이고, 막 족자는 주로 얼굴을 그린 것이다. 초상화 같은 것, 그렇죠? 그것을 영정이라 한다. 예문을 보니 조부의 영정이 사당에 모셔져 있다. 이렇게 되죠. 막 비슷한 말로 막 초상화를 담아 놓은 막 그런 족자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영정 중에는 이제 표준 영정이 있다. 표준. 정식 명칭은 정부 표준 영정이다. 네, 나라에서 어떤 사진으로 찍지 못한 아주 옛날 사람들을 그림을 그려서 이분이 그분이다 하고 표준화시킨 영정이 표준 영정이다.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우리나라 역사의 역대 위인들의 용모를, 얼굴을 표준으로 지정한 초상화를 표준 영정이라 한다. 그렇죠? 가끔 보면 이 표준 영정을 누가 그렸느냐, 뭐 예전에 친일 행위를 하는 사람이냐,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논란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한국인들이 흔히 위인들의 얼굴로 알고 있는 그림들의 상당수는 실제 모습이 아니다. 그렇죠? 본 적이 없고 또 그 당시에 그렇게 초상화를 제대로 그려놓지 않은 분은 얼굴을 알 수가 없죠. 어쨌든 막 여러 가지 자료를 가지고 그렸다. 실제 모습은 아니고 거의 1970년대 이후에 창작된 것이다. 그것이 표준 영정이다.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의 표준 영정이 한 100개 정도 그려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표준 영정이 우리나라 표준 영정 제1호다. 1호 표준 영정이다. 제2호 표준 영정은 세종대왕 표준 영정. 이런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라에서 이렇게 이것이 표준이다. 충무공의 모습은 이렇고 세종대왕의 모습은 이렇다 하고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 표준으로 정해놓은 것이다. 그리고 제3호가 다산 선생, 정약용 선생의 표준 영정, 제4호는 퇴계 선생, 이렇게 해서 100호까지 지금 나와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이것이 이제 표준 영정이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영정사진이란 말을 또 가끔 하죠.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에게 영정사진을 찍어준다든지 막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사나 장례를 지낼 때 위패 대신해서는 사람의 얼굴을 찍은 사진은 물론 영정사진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자, 앞에서 이제 영정이라는 게 일종의 초상화를 옮겨놓은, 그려놓은 것이다. 이렇게 되죠. 초상화. 사람의 얼굴을 중심으로 그린 그림이 초상화다. 초는 이제 닮는다는 뜻이에요. 닮았다. 작을 소자에 육달월이에요. 육달월이 어떤 뭐 물건에 또는 예를 들어 육달월이므로 뭐 사람 몸이다. 사람 몸을 작게 그린 것이다. 그러면 닮았겠죠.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외우기 쉽다. 닮을 초. 그리고 상은 이제 형상이다. 그 모양과 닮도록 그린 그림이다. 이렇게 되죠. 네, 형상상은 코끼리 상의 사람 인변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제 족자라고 했죠. 영정. 족자는 이렇게 결의 족자에다가 위에다가 대죽머리를 얹었다. 예, 그렇죠. 족자 보면 주로 아래 위에는 이제 대나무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만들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대죽머리를 얹었다. 그림이나 글씨 따위를 벽에 걸거나 말아 둘 수 있도록 양 끝에 가름대를 대고 표구한 물건을 족자라고 한다. 족자라는 것이 우리가 한자로 별로 쓸 일은 없습니다만 이런 것이다. 한자로 저렇게 쓴다. 이렇게 되죠. 자, 이제 탱화라는 것을 보겠습니다. 이 탱화라는 게 앞에서 이게 정자였어요. 그렇죠? 예, 그림 족자 정, 정이 탱으로도 읽힌다. 탱. 그림 족자 탱이다. 그래서 탱화다. 탱화는 부처, 보살, 성현들을 그려서 벽에 거는 그림을 탱화라 한다. 또는 불교의 신앙 대상이나 내용을 그린 그림을 탱화라고 한다. 그렇죠? 탱이라고도 한다. 그렇죠? 탱화를 그리는 사람을 탱화장이라고 한다. 아마 우리나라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탱화라든지 또는 절의 단청 같은 것을 그리는 스님을 금어라고 한다. 금어. 그렇죠? 쇠금의 물고기 어다. 자, 오늘 나온 영정과 관련된 글자 그리고 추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볕경자에서 볕경자는 날일자와 설경이 합쳤죠. 여기에 트럭삼을 하면 그림자 영이다. 네, 영향을 받는다. 그렇죠? 촬영을 한다. 촬자가 좀 독특하죠. 촬영. 환영이다. 환상, 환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다. 투영한다. 어떤 그림을 비추운다는 것이다. 투영. 영지. 예, 경주에 가면 어떻게 예전에 설화에 나와 있죠. 무영탑 같은 것. 그래서 그것의 불국사의 탑이 이렇게 비치느냐 안 비치느냐 하는 전설에 나오는 영지다, 그림자다. 그렇죠? 물론 무영탑, 예, 할 때도 막 이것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볕경자에 심방변, 마음심을 붙이면 깨닫는다는 경이다. 우리가 동경, 동경, 나의 어떤 마음이 가는 대상, 그것을 동경이라 하죠. 어디 어디를 동경한다 할 때. 네. 자, 그리고 고들정은 앞에서 전복자의 조개패라고 했는데 이것은 사실은 소정이다. 여기에 사람인을 붙이면 정탐한다, 정탐한다, 탐정이다, 탐정. 그렇죠? 그리고 정찰, 예, 막 이런 할 때 쓰는 정탐할 정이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수건근을 하면 그림족자정 또는 그림족자탱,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탱화다. 그리고 장정을 한다. 장정을 한다. 책을 만들고 책에 이렇게 카바 같은 걸 세워서 만드는 것을 장정이라고 한다. 그렇죠? 예. 뭐 하드 카바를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이 영정이라는 것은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낱말이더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정. 일본 사전에도 영정이란 낱말은 나옵니다만 그 내용을 읽어보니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어떤 초상화 같은 그렇게 그린 영정에 대한 설명이에요. 일본에서는 영정이라보다는 주로 영상이다, 아마 이런 낱말로 영정과 비슷한 막 같은 의미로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별도로 신자체는 별도로 없다. 중국에도 영정이란 말은 쓰지 않는다. 간체자를 살펴보니 영자는 같다. 같은데 정자는 모양이 좀 다르다, 이렇게 되겠죠. 정자가 어떻게 다르냐 하면 이 결국은 조개패자 모양이 있죠. 조개패자가 간체자로는 이렇게 쓰인다. 그렇죠? 이렇게 된다. 네. 이렇게 해서 조개패 모양이 들어간 것은 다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여기에 정자의 오른쪽 부분이 이렇게 변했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조개패는 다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중국 간체자도 막 읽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정, 네. 그리고 표준 영정, 영정 사진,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